왔니?
그 춤은 안 되는데 춤은. 놀라운.
예, 저희 시간이 돼서 기자회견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앞으로 나오세요.
야, 너 나가.
이따가 통화해
나가.
얘기 좀 하고
예, 이거 다 하나씩 나눠 가지시고요.
야, 구돈 빨리 와 일로.
빨리 오세요, 앞으로.
빨리 하라고 빨리. 빨리 이거 들어 빨리. 기자회견 참석해야지.
예, 오늘 기자회견은 잘 아시다시피 저희 언론에서 계속 보도가 됐던 내용이고요. 저희가 그 항간에 시장이라고 그래요. 시라고 그래야 되나요? 시장이라고 그래도 되나요? 그 언론인들을 줄 세우기를 한다. 그래서 줄 세우기를 해서 자기 말 잘 듣는 사람은 좀 뭐 이렇게 좀 받고 그러지 않은 언론인들은 조금 배척을 하거나 이랬다라는 소문들이 계속 있었는데, 이게 어쩌면 그런 소문이 소문으로 끝나지 않고 진실이었을 수 있겠다라는 이런 기사가 좀 났고요.
뒤에 분들은 조금 예, 올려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서산시 출입 기자들의 예천동 공영주차장 찬성 보도 단합 정황을 비판하는 기자회견이고요. 저희 시민사회하고 저희가 그 초록광장 반대하는 이 모임에서 같이 준비를 했고요. 오늘 순서는 대표님 발언, 그 다음에 시민사회 단체 대표님 발언, 그 다음에 기자회견문 낭독, 그 다음에 저희 기자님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의응답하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 남현우, 정성호 공동대표님 앞으로 모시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기자 여러분, 저희들이 <laughs> 올 때마다 서산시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뵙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저희들도 좀 이 내용을 보고 좀 충격적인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그래도 서산시의 기자라는 분들이 일방적으로 서산시의 그런 초록광장 조성 사업에 대해서 이게 뭐 찬성하는 그런 건데, 이게 저희는 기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뭐 여기 대부분 이제 기자 분들이 계시니까 언론이라는 그런 목적, 언론의 그런 자세, 역할 이런 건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것입니다. 진실보도를 통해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거고, 우리 권력기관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감시 기능을 하는 것이 기본적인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초록광장이 조성사업이 정정당당했다면은 이 기자분들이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서산시에서도 마찬가지고. 이게 지역 언론이 어렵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92년에 한겨레 신문이 이제 만들어져서 지역에서 한겨레 신문과 같은 언론을 만들자고 해서 새로운 신문이라는 걸 만들어서 한 6, 7년 운영했어요. 저희들도. 그때 이 어려움이 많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매달 이제 우리 이사분들이 100여만 원씩 이렇게 내가지고 운영을 했는데 운영이 어려운 거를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신문들이 광고비 협찬을 받지 않고는 운영이 어렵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서산시가 이걸 광고비 가지고 조정을 하는 거예요. 서산시가. 서산시 행정에 찬성하는 글을 쓴 기사에 대해서는 광고비를 지급하고, 비판적인 글을 쓴 기사 신문사에서는 광고비를 안 준다는 걸 저희들이 알고 있어요. 여기 지금 담당관 왔다가 지금 금방 나가는데 담당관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게 서산시가 지역의 언론인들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사용했다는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는 뭐 익히 알고 있었지만은, 기자분들이 단체 카톡을 만들어서 이렇게 했다는 것은 더욱더 놀랍고 분노할 일입니다. 기자분들의 그런 역할에 최소한 역할을 너무 요구할 수는 없지만은 이 정도로 일부 기자분들이 타락된 이 행태를 보이는 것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저희들도 처음에 이런 말을 듣고서 옛날에 그런 이제 우리가 새노을신문 할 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했던 기자분들에 대한 언론 역할은 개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sleeping dog이라고 해서 그냥 눈 감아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행태를 보면 lapdog이죠. 애완견 역할을 한 거예요. 저희들은 guard dog이나 watchdog이나 hunting dog 이런 감시, 공공의 이익을 위한 그런 건 아니더라도 이게 lapdog 정도의 그런 애완견 역할을 하는 기자분이 있다는 것은 스스로 기자 역할을 망각한 것이어서 그만두는 것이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특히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저희들이 입수한 자료에 보면은 이 회장이라는 분 이 글을 쓰고 거기에 글을 쓴 분들이 제가 그거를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보니까 여기에 그 기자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김계영 기자분이 이제 회장님이라고 했고 그 글을 이제 쭉 쓴 거예요. 이게 찬성 이런 걸 쓰고 반대는 이거에 대해서는 무리 없이 차단하도록 하자 우리가. 익명으로 현수막을 게재하자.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 김태환이라는 기자가 네 이랬습니다. 김태환 기자님 여기 계십니까? 김영택 기자님이 네 했습니다. 이게 언론인입니까? 스스로 언론인을 포기한 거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분들은 스스로 언론 기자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서 스스로 그 기자직을 내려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했던 여기에 계신 여러 이제 언론인분들 이렇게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관습적으로 해온 거지만은 저희들이 이게 초록광장을 하면서 반대운동을 하면서 실제 거기 와서 취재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신가? 별로 못 봤어요. 여기에서 이제 서산시라든가 이런 데서 주는 홍보 기자를 이걸 쓰는 역할, 현장 취재하는 기자분들이 얼마나 계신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거는 어떤 언론인으로서의 제 역할을 해줬으면 하고, 여기에 참여한 기자들은 사죄를 하고 기자직을 내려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서산 풀뿌리 시민연대 김종현 대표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산 풀뿌리 시민연대 김종현입니다. 뭐 앞에 우리 남현우 기자님께서 말씀을 다 하셔서 제가 뭐 특히 더 덧붙일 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우선 먼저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역 언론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많은 기자님들이 계십니다. 그 기자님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기자회견이 아마 그 노고에 애쓰시는 많은 기자님들에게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 불편함을 끼쳐드려서 거기에 대해서 또 죄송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님들 톡방에서 찬성 여론을 조장하자 이렇게 했다는 것은 참 이거는 답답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기자라는 것은 언론인이라는 것은 자본이라든가 권력으로부터 독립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역 언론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역은 뭐 학연이나 지연이라든가 이런 인맥으로 얽히고 설키고 있어서 지역에서 독립된 언론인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아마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바른 언론의 길을, 언론인의 길을 걷는 많은 기자님들이 계십니다. 이런 많은 기자님들에게 그 톡방에 있었던 소수의 분들은 이 기자님들의 얼굴에 먹칠한 것이고 지역 언론에 먹칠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그 경남 도민일보 기자님 글을 읽었습니다. 그분이 이 젊은 날에 이제 그 지역신문 기자로 들어와서 청춘을 바쳐서 지역신문을, 지역 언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애쓰고 있는데 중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떠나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아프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지역 언론, 지방 언론 기자님들이 돈이라든가 명예도 없고 굉장히 힘든 거 저희들도 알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남현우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도 예전에는 새로운 지역 언론의 창달을 위해서 신문을 만들기도 했고 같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힘든 여건 속에서도 여전히 꿋꿋이 언론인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정확하게 공명정대하고 객관적이고 이런 지역 언론을 위해서 애쓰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런 많은 분들의 얼굴에 먹칠하는 일부 기자들, 이 미꾸라지 같은 일부 기자들이 좀 어서 퇴출돼서 실제로 지역 언론, 올바른 지역 언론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늘 올바른 지역 여론의 형성을 위해서 애쓰시는 많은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함께 이런 올바른 지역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으로 끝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다수의 기자님들은 사실 그러지 않으시, 양심을 지키시면서 사실 텐데, 예, 자발적 복종이라고 보기보다는 사실 이 지역에서 언론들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돈으로 이렇게 언론을 길들이게 하는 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프고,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야 되는 생활을 가지고 길들여서 여론을 조작을 한다라는 시의 이런 발상이나 행태가 너무 이게 한 20년 전, 30년 전 독재 국가 시대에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민주주의하고는 동떨어졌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 그 기자회견문 앞으로 대표님 두 분 나오셔서 기자회견문.
먼저 낭독하시죠. 아까 드린 거.
존경하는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우리는 오늘 서산시 출입기자단 일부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보도 담합 정황을 밝히고 그 심각성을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건의 배경을 말씀드립니다. 서산시는 현재 500억 원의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는 예천지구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 사업은 불법, 위법, 탈법 행정과 막대한 혈세 낭비 의혹이 제기되어 지난 2년간 서산 시민들과 일부 시의원과 함께 반대투쟁을 이어온 사안입니다. 특히 2024년 6월 서산시장이 서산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이 사업의 문제점을 끊임없이 제기하는 시의원에게 욕설을 퍼부은 사건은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점 서산시 출입기자단 일부가 단체 대화방에서 여론 조작과 담합을 모의한 정황이 최근 드러났으며 실로 충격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단체 톡방 대화 내용을 살펴보면 특정 기자가 시장 욕설 기사는 쓰지 말라, 대다수 시민이 원하는 초록공원 조성 찬성 여론만 반영하자고 지시하는가 하면 권력자 기자가 정한 제목을 쓰자 반대 목소리를 차단하자고 동조를 구하고 우리 협회에서는 현수막을 게시하자, 비용은 얼마다, 절대 비밀이다라는 메시지 등 특정 사안에 대한 공동 대응과 기사 방향성을 조율하는 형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는 독립적이고 비판적인 보도를 포기하고 권력의 이해에 부합하는 언론 담합임이 명백합니다. 신문 등의 진흥에 관한 법률 제3조는 언론의 자유와 독립, 공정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담합은 해당 법의 입법 취지를 정면으로 위반한 행위입니다.
공정거래법 제19조는 담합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비록 언론사 간 담합이 직접적인 시장 담합은 아니더라도 공공의 여론을 조작하는 담합은 그 피해가 훨씬 더 큽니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헌법 제21조는 언론 출판의 자유를 보장하지만 동시에 언론은 공적 책임과 사회적 의무를 져야 합니다. 이번 사태는 헌법적 책무를 저버린 심각한 일탈입니다. 언론은 권력 감시의 최후 보루이자 시민의 눈과 귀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드러난 기자들의 담합은 시민의 알 권리를 차단하고 권력의 방패막이가 된 언론농단입니다. 서산 시민은 다양한 시각과 진실을 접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를 빼앗는 언론은 더 이상 언론이 아닙니다. 만일 이와 같은 담합 정황을 서산시가 주도한 것이라면 이는 명백한 시정농단이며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범죄 행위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담합 정황에 연루된 기자들과 언론사는 시민 앞에 즉각 사과하고 해명하라. 둘째, 서산시 출입 기자단은 공정보도 협약을 체결하여 재발 방지를 약속하라. 셋째, 한국기자협회 언론중재위원회 등 상급기관은 이번 사태를 철저히 조사하고 책임을 물어라. 아울러 우리는 이 사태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필요하다면 법적 조치와 상급 언론단체 제소도 불사할 것이다. 또한 시민과 함께 공정 언론 감시운동을 조직하여 서산 시민의 눈과 귀를 지켜낼 것이다. 시민 여러분, 언론이 권력과 야합하여 담합을 일삼는다면 진실은 사라지고 권력만이 남습니다. 우리가 침묵한다면 서산의 언론은 더 이상 시민의 것이 아니라 권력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히 선언합니다. 서산 시민의 알 권리와 공정한 언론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2025년 10월 16일 정의로운 서산시 행정을 위한 시민 모임.
네, 혹시 그 기자님들 질문 사항 있으신가요?
지금 빨고
끝까지 투쟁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무슨 구체적인 무슨 방안이 있으신가요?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저희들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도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또 제보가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그걸 가지고 법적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제 이게 단합해가지고 이런 이완섭 시장의 초록광장 조성사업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홍보하는 것은 선거법 위반 소지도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하고 또 여러 가지 뭐 음식물 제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제보가 있어서 추후에 그런 거를 확인해가지고 법적 조치를 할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음식물 제공했다는 것은 뭐 누가 제공했다는 거예요?
서산시에서 관리를 해왔다는 그런 제보들이 있습니다.
서산시에서 관리했다고요?
네네.
이 출입기자단을 이 서산시 공식 명칭 여기 나온 게 서산시 출입기자단이 다니고 서산시 출입기자단을 서산시에서 관리를 했다는 말씀이죠?
일부 이제 거기에 언론인들, 여기에 문제된 언론인들 이런 분들한테 그 음식물 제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저희들도 확인 중에 있습니다.
확인 중에 있어요.
네.
확인 중에 있고 관리라는 것은 이게 뭐 어떻게 관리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음식물 제공도 하고 광고도 뭐 하고 뭐 그런 겁니까?
이게 관리라는 것은 찬성적인 그런 기사를 쓰는 분들한테는 그 신문사에다가 광고비를 주는 걸 통해서 관리를 하고, 여기에 비판적인 언론을 쓰는 신문사에다는 광고비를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종의 관리라고 보는 거예요. 지역신문의 좀 어려운 사정을 이용해서 이런 이제 신문사나 신문 기자분들을 관리하는 거죠.
이 출입기자단이 어디 회사인지 공개할 수 있나요?
예?
어떤 회사인지 공개할 수 있어요?
제가 공개할게요.
예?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서산신문 김종돈, 글로벌 뉴스 충청 신정국, 뉴스원 김태환, 충청타임즈 김영태, 중앙매일신문 김교환.
아, 좀 천천히 해주세요.
가만두지 않겠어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천천히요, 천천히.
천천히.
서산신문 김종돈, 글로벌 뉴스 충청 신정국, 뉴스원 김태환, 충청타임즈 김영태, 중앙매일신문 김계환. 이들이 기자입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 제보라든가 이런 게 의하면은 거기에 이제 서산 언론협회라고 해서 지역신문 분들이 참여를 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적극적으로 동조한 분들, 이게 지금 얘기하신 그런 거고, 거기에 이제 소극적이라든가 거기다 뭐 반대하는 그런 분들은 이제 탈퇴하거나 뭐 쫓겨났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 그리고 저기 신문 등의 진흥에 관한 법률도 말씀하시고 공정거래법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지금 공정거래법이 담합에 뭐 해당됐나요, 이게? 그리고 이게 사실은 이게 신문 등의 진흥에 관한 법률에서 어차피 기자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그렇게 하자라고 했다는 건데 이게 입법 취지를 위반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지금 저희들도 검토 중에 있어서 구체적인 그런 거는 이제 어떤 것이 이제 위배되고 이런 것들은 지금 일부 이제 들어온 것들이 있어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근데 이제 요걸 써놓으셨기 때문에 요거가 정확하다고 뭐 하시면 저희가 또 참고를 할 텐데 그냥 요것만 그냥 거론만 하고 마는 상태라서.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그 톡방에서 자기들끼리 그 생각을 서로가 공유한 그런 내용이잖아요. 이게 자기들끼리 나눈 대화인데,
네. 네.
이게 뭐 법에 위배되지를 않은 것 같고, 제가 그냥 상식적으로 볼 적에 자기들끼리 한 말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데 담합은 담합인지 지금 정확하게 이게 지금 뭐가 문제인지 자기들끼리 이제 나눈 대화거든요, 안에서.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규탄하는 정도로 저희들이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그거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저희들은 그거보다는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가 더 있어 보여서 거기에 대한 네네네.
예, 규탄하는 정도로 이제 생각하면 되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 실명 뭐 아까 공개가 됐는데 그 기자분들이 그 전에 이제 그동안 썼던 기사 내용들을 다 모아놓고 있습니다. 모아놓고 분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썼던 기사 내용들, 방향 이런 것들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기자회견의 방향과 이렇게 어떻게 배치되는지를 분석 중에 있다는 것도 추가로 말씀드립니다.
예, 혹시 더 질문 사항 있으신가요? 예, 없으시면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기자라면 좀 공정성을 가지세요.
여기 계신 분들한테.
수작 부리지 말고.
여기 계신 분들은.
신청하신.